여기는 피렌체. 비가 와요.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저게 이제 여러 가지.
여기가 시장이군요.
어허.
Let's go. 아하.
아, 바로 스테이크하고야.
오, 향신료 냄새.
생각보다 내부가 깔끔해. 그리고 미끄러워.
아, 조심해야겠다. 안 돼. 다칠 수 있어. 신발 끌고 다니지 마세요.
인사해줬어. 피렌체의 거리는 비가 온다고 합니다. 여보세요? <laughs>
좀 달라요. <laughs> 신났어요, 류진석.
여기
<laughs> 아, 저기가 열심히 자극하는 소리.
열심히 자극하는 소매.
<laughs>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여보, 얼마나 크면은 옆 정면밖에 안 보여.
네? 와, 진짜 크다는 거죠?
아,
우와. 아, 진짜 커요, 여러분.
허버 크다잉.
대박이에요. 빌리.
빵도 있어.
맛있겠다. 와, 너무 예쁘다. 이게 엄청 커요.
비둘기가 다녀.
제가 봤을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조명이 이상해서 막 잔상이 있습니다. 맛있었어요? 그치.
어떻게, 어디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회전목마 앞에 사진 한번 찍자. 핑고. 우리 여보라도 예쁘게 찍어줘야지. 귀여워. 오늘은 여기 있는 티본 스테이크를 먹을 거예요.
진짜 커요.
어떻게 먹어 이거? 어때?
여보, 그냥 먹어야겠다.
응.
아까 그분이 얘기한 것처럼.
살짝 질겨? <clears throat> 뼈만 남았어요. 폭풍 흡입. 그녀가 거의 다 먹었어.
근데 이게 영상미가 이걸로 담기는 게 참 이쁜 것 같다. 넓게 보이는데 왜곡되지 않아.
맞아.
우리가 카메라 일반, 여기 분위기 좋다. 우리가 일반 카메라, 헉, 너무 예뻐.
켈란.
포즈 그거 하면
<laughs> 강동원이세요?
강동원, 강동원.
아니야, 이 정봉이.
아니, 아니야.
저분이 이탈리아 최초 음식 만든.
아, 먹방족.
<laughs> 우리는 지금 시에나라는 도시에 왔어요. 캄포광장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베네치아에 있는 광장, 그리고 바티칸 시티에 있는 광장, 그리고 시에나에 있는 광장. 여기가 무슨 광장?
글쎄요. 아까 뭐라고 하셨는데.
아, 옷 냄새.
아, 이쁘다 그러면은 들어갔다가 사진 찍고 나오고.
응. 알겠습니다.
알죠?
네.
이게 메인 길을 기준으로 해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네.
이쁘다. 현지 맛집이라고 합니다. 우리 계속 파스타와 그런 거 먹었으니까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어.
그러다 곱창버거에 사태. <laughs> 그것도 토스카나식이라는데. <laughs> 곱창버거가 맛이 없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신기하다.
건강 밥도 아니고.
근데 콩이 있어서 건강하지. 드디어 드디어 새로운 음식이 나왔어요. 이거는 베이컨 치즈 어쩌고, 이거는 소세지.
30분 만에. 이거는 떡갈비. 아, 소세지.
소세지를 해가지고 뭐 요리한 건데.
오늘 아무것도 없어. 근데 날파리가 많네. 저 다리 저걸로 저 배경으로 사진 찍으려고. 여보도 한번 서봐.
어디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야?
내가 생각했던 약간의 꾸덕함이야.
응. 응.
엊그제 먹었던 데는 약간 슬러시 그 아이스크림이야.
응. 응.
음, 음,
맛있어? 초코도 먹어봐. 초코 진짜 달아.
음.
조금 더 맛있게 달지. 성공.
0층
오늘 룸, 아, 0층.
들어와. 문 열리잖아.
그거 문 열린 것도
그러네. 쌀쌀하다잉.
여보, 잘못 생각했어.
왜? 뭐가?
5분 거리가 아니라 1분 거리였어. 길만 건너면 돼.
아, 뭐가 잘못 생각해. 다른 사람들은 30분까지 안 오고 더 일찍 와 있겠지.
그렇지?
빨리 잘못 생각해.
네.
잘 생각했어.
어. 길 건너면 된다. 딱.
27분이야, 그러고.
하하.
다른 1번 아닌 다른 번호로 돼 있는 거는 수신기를 아예 바꿔드릴게요.
웰컴. Number one.
복작복작. 여보, 여기 앉을래? 응. 볼 건 없어요. 비가 와가지고 바다도 안 이쁘고 비둘기밖에 없던 작은 시골 마을. 짠할까? 맛있지?
맛은 어때? 싹싹 비웠어요.
여기 바다 앉아서 이렇게 와인을 먹어. 서서 와인 윈도우?
오.
이렇게 와인만 이렇게 먹는 데인가 봐.
아, 그러네.
진짜 너무 신기하다.
컨디션이 안 좋음.
아,
많이 안 좋음. 짜요.
헐.
쇼핑을 하고 떠납니다. 쇼핑하느라 고프로를 찍을 틈이 없었어요. 사실 찍을 것도 없고요. 우여곡절 끝에 베네치아로 가는 기차에 탑승했다고 합니다. 아니, 캐리어를 요거를 샀는데 제가 요거를 샀어요. 근데 다 저기 올려놨어. 캐리어 할 곳이 없어가지고.
베네치아에서 저희가 묵을 숙소예요. 가면 갈수록 숙소가 좋아지죠? 히히히. 수상?
베네치아의 수상버스를 타고 있어요. 곤돌라 좀 고급스러워 보여.
우와. 우선 사람들은 굉장히 많고요. 오, 여기는 오, 가면 진짜 많아요.
베네치아는 다 이가면이지.
이거 비싸겠죠? 와, 엄청 크다. 이거 뭐야?
응.
피아노도 하나 봐. 저기 피아노도 치셔.
아? 얘는 10,000원이에요. 10,000원 버스. 네, 다시 도착했어요. 올 때는 10,000원 버스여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다리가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어서 와요.
수상으로 이렇게 다니는 곳이 이렇게 또 세련됐을까?
<laughs>
대단하다.
리알토 다리. 아, 일단 왼쪽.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 뚜야. 더 신나게. <laughs> 부라노섬 가나봐. 부라노섬 도착했어요.
알록달록해. 여보, 여기 예전에도 와봤어?
아, 나 왔을 땐 비가 왔었어 그때.
아이고, 너무 싫었겠다.
아, 잘 나왔다. 역시 내 얼굴이 아니야. <laughs> 짠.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맛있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우리 뚜야 배고프다. 뚜야 생일 축하해요.
사진 찍어야지. 좋아.
좋아. 돌아갑니다. 옆에 애기 너무 귀여워요. 좋았다. 데뷔. 안녕 베니스. 마르코폴로 공항으로 가는 중. 베네치아 공항. 비행기 탔어요. 이제 파리로 갑니다. Let's go to 파리.